네, 안녕하세요. 헬로공구입니다. 타이거 송풍기 이십 볼트 브러시리스 충전 송풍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송풍기는 모델은 디씨 사공이비 모델이고요. 어, 베어만 기본으로 포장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배터리 하나, 충전기 하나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. 지금 상품 구성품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사용 설명서 있고요. 그 다음에 송풍구 두 개, 그 다음에 브로워 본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여기에 드라이버 수공구가 하나 있고요. 음, 상당히 조립은 할 게 없습니다. 간단하게 이제 송풍구만 연결하면 되는데, 지금 여기에 양쪽 볼트가 하나씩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. 여기에 하나씩 볼트가 껴져 있습니다. 이 볼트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주시고, 풀어주시고 이거를 이 홈에다가 껴주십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딸칵 하고 다시 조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작은 게 두 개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렇게 조립돼서 출고가 됩니다. 이게 길이 조절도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이거를 그대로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, 아니면 이 상태에서 그냥 사용도 가능하십니다. 예, 한번 조-, 테스트를 해볼게요. 이 상태에서 배터리는 마끼다 배터리 호환이 되고요. 마끼다 비품 배터리도 호환이 됩니다. 이렇게 껴주시고, 이게 속도 조절이 됩니다. 이십 볼트 그 송풍기 중에 엄청 강하고요. 대포 송풍기 브로워 이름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를 추가적으로 껴서 이렇게 사용도 가능하고요. 한 손으로 작업하기에 상당히 부담이 없을 정도로 무게감은 아주 가볍습니다. 이 에이에스 및 모든 이 배터리 충전기 수리 저희가 헬로공구가 다 가능하고요. 어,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면 댓글이나 그 전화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